꾸삐 특제 레고 modular 마리오 홈서킷입니다. 쫙, 정말 뭐 지금 이천팔 년부터 일 년에 한 번 나오는 레고 modular 시리즈, 그리고 해리포터 다이애건 앨리까지 해서 제가 작은 레고 마을을 만들어 놨습니다. 빠밤! 거대한 박스가 하나 도착했습니다. 아마존 닷컴. 하도 사지른 게 많아서 진짜 이제 뭐가 뭔지도 모르겠네요. 뭐야? 레고인가? 산 건 다 온 것 같은데? 우와! 야, 이게 이제 왔어? 헐! 여러분들, 아니 제가 분명 한 삼 일 전에 일본 아마존에서 정말 신기한 걸 제가 하나 주문을 했습니다. 바로 마리오카트 홈서킷 되겠습니다. 어, 이건 뭐야 근데? 같이 들어있는 거? 아, 파우치입니다 여러분들. 오, 신기하죠? 크기는 이 정도 됩니다. 꾸러기들 실내화 주머니로 쓰면 딱이겠네요. 자, 그렇다면 박스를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닌텐도 박스 크기와 약간 비슷해요. 짜자잔. 와, 이 장난 아니다. <laughs> 자, 뭐 종이가 하나 들어있고요. 자, 유에스비 케이블, C타입 케이블이 하나 들어있고요. 아, 이렇게. 이야, 자, 이게 보시면은 요 안에 뽁뽁이로 이렇게 싸져 있어요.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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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러분들 소개합니다. 마리오카트 실사판입니다. 두둥. 야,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손바닥만 해요, 크기는. 와, 보시면은 이게 마감이 진짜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대충 만든 플라스틱 재질이 아니라 무광인 부분은 확실히 무광이고 유광인 부분은 확실히 반짝반짝 빛이 나면서 닌텐도에서 평 튀어나온 마리오라는 느낌이 확 드네요. 와, 근데 여러분 이거 마감이 장난 아니에요. 일단 이 바퀴 재질 좀 보세요. 바퀴가 고무로 되어 있어요. 미끄러지지 않게. 근데 이 고무가 진짜 실제 타이어 재질처럼 미끄러지지 않는 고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리오 뒤쪽에는 카메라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카메라 화질이 상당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 카메라로 우리가 만든 실제 코스에서 마리오 카트를 운전할 수 있게, 화면상에서 마리오 카트 타면 일 인칭 시점으로 이렇게 바뀌잖아요. 레이스, 레이싱 할 수 있게 그거를 표현할 수 있는 최첨단 그런 카메라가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이 친구 그리고 닌텐도 충전 포트와 같은 유에스비 C 타입으로 충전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 카트 옆쪽을 딱 올리면은 충전 포트가 나오는데요. 그리고 이 옆에 버튼이 하나 있어요. 이 충전 포트 옆에 바로 버튼이, 버튼을 길게 누르면은 오! 이 뒤쪽에 불이 들어옵니다. 이 불이 들어오면서 스위치가 on이 됩니다. 오! 바퀴 방금 탁 자리 잡는 거 보셨어요? 탁! 요게 아직 한국에는 정식 발매가 되지 않았어요. 일본에서 저번 달인가 저저번 달에 발매가 됐었는데 국내에는 아직 정식 발매가 안 됐더라고요. 하지만 이게 소프트웨어를 다운받으면은 한글도 전부 다 지원이 되더라고요. 그런 부분이 참 신기했습니다. 나머지 것들을 한번 열어볼게요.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은 이게 진짜 대박입니다. 정말 좀 보면서 너무 신기했다니까요. 이게 실제 우리가 사는 현실 세상에서 마리오카트 서킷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종이에요. 종이. 만드는데 이렇게 박스를 해서 이런 식으로 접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요거를 이제 딱 이렇게 세우면은 어, 어, 근데 잉크가 좀 덜 마른 것 같아서 좀 잉크 냄새가 좀 나네요. 요거를 이렇게 접어볼게요. 이렇게 접는 걸까요? 아, 이런 식으로. <laughs> 숫자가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들어있고요. 총 네 개가 들어있어요. 총 네 개. 마리오 카트 요 뒤에 달려있는 카메라로 요걸 인식을 한대요. 요거를 이렇게 설치해가지고 딱딱딱딱 일 번, 일 번부터 이 번, 일, 이, 삼, 사 순서대로 설치하면은 이 마리오 카트가 이, 이 친구가 움직이면서 트랙을 쫙 이렇게 만들어준다고 하더라고요. 닌텐도랑 연결해서 한번 연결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리오 홈서킷을 집에서 테스트해보기 위해 집으로 도착했습니다. 레이싱할 때 서킷에서 볼 수 있는 체크 포인트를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순서대로 세우고 이렇게 화살표가 있어요. 이 화살표를 중간중간 놔주면 이 화살표가 진짜 게임상에 진짜 지도처럼 된다고 하니 한번 빨리 시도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닌텐도로 해서 커다란 화면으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마리오 홈서킷을 실행을 해볼게요. 마리오 라이브 홈서킷 press 엘알 누르고 자, 들어갑니다. 오! 마리오 카트 홈서킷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게임을 시작하려면 카트가 필요해요. 카트 오른쪽에 있는 카트 버튼을 눌러 전원을 켜주세요. 자, 전원 켰습니다. 오! 됐다! 우와! 자, 출발합니다. <laughs> 배관 아래로 들어가네? 와! <laughs> 와, 진짜 신기해! 어, 대박이다, 이거! <laughs> 저희 집이에요, 여러분들. 주변이 안전한지 확인한 뒤에 운전을 해야 된대요. 와, 핸들, 핸들! 야, 좌, 우, 좌, 우. 악셀을 밟으면, 오! 미쳤다. 와, 진짜 미쳤다. 야, 이거 대박인데? 후진, 후진. 와, 후진도 됩니다, 여러분들. 야, 진짜 신기합니다. 오, 잠깐만, 나 일단 <laughs> 일단 나와야 돼요. 부스터, 부스터, 부스터. 자, 이제 드라이버 라이선스에 등록할 사진을 찍자. 사진 찍으라고? 좀 밝은 데서 찍어야겠다. <laughs> 진짜 별게 다 있다. 축하해. 이제부터 마음껏 드라이브 할 수 있겠다. 다음은 코스를 만들 거야. 우선 게이트를 만들어서 바닥에 설치하자. 자, 일, 이, 삼, 사 번 게이트를 만들었고요. 코스를 만들어 볼게요. 와, 순서대로 게이트를 나열하재요. 와, 대박. 자, 해볼게요, 한번. 게이트를. 자, 일 번은, 자, 이쪽에 일 번, 이 번. 이 번은, 아짜. 여기를 넘어서 여기에 사 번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A few moments later.
꾸삐 특제 레고 modular 마리오 홈서킷입니다. 자, 정말 뭐 지금 이천팔 년부터 일 년에 한 번 나오는 레고 modular 시리즈, 그리고 해리포터 다이애건 앨리까지 해서 제가 작은 레고 마을을 만들어 놨습니다. 크, 과연 레고 이 마리오 카트가 이 레고 마을 사이로 이렇게 슉슉슉 잘 달릴 수 있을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오! 떨리는데? 잘 될라나? 와, 모험 모드. 이야, 여러분들. 우와! 오케이, 가봅시다.
맵 만들.
코스 만들기를 해서 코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 마리오 바퀴에 이렇게 페인트를 묻히나 봐요. 페인트를 묻혀서 마리오가 가는 길이 곧 코스가 되는 거죠. 자, 게이트 일 번을 통과했습니다. 어, 그리고 게이트 이 번을 향해 갑니다. 자, 이 번을 향해 가고 삼 번 게이트 통과하고 사 번 게이트로 갑니다. 사 번 게이트! 우와! 마리오 코스가 만들어졌어요. 오, 진짜 신기한데? 자, 이 코스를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야, 대박이다. 자, 레이스를 시작하려면 게이트 원에, 자, 일단 가볼게요. 오! 오, 좋아요, 좋아요. 와, 이, 여러분들 그 무지개 색깔로 코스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 코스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오, 여러분들 여기 너무 예뻐요. 레고 마을이에요. 오, 진짜 예쁘다. 와, 여기 다이애건 앨리도 있어요. 예쁘죠? 다이애건 앨리. 자, 이 번 넘어서 침대 아래를 지나, 자, 삼 번으로 가서 코스를, 아유. 아, 여러분들 그 마리오 카트가 제가 이거 보시면은 실제로 그렇게 빠르게 움직이지는 않아요. 근데 이 화면상에서는 정말 속도, 가속도, 속도감이 있게 잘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 것 같아요. 봐봐, 벗었으면은 그렇게 많이 빨라지는 것도 아닌데, 야, 이게 진짜 대단하네요. 아, 그럼 여러분들 이제 레이싱을 한번 펼쳐볼까요? 어, 나왔습니다. 총 다섯 명과 겨룹니다. 아, 이거 일 등 껌이지. 삼, 이, 일, Let's get it! Wow! 와, 꾸삐 선수, 꾸삐 선수 치고 나갑니다. 꾸삐 선수 코너에서 드리프트. 자, 삼 번 코너 지났습니다. 자, 사 번 들어가서 별! 따따따따따따따따. 왜 여러분들 실제 마리오 카트랑 아이템도 똑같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오, 대박인데? 자, 마지막 바퀴. 와! 일 등! 대박! 와우! 사십이 초 육십육으로 꾸삐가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와, 대박인데요, 여러분들? 레고 이제 좋아하시는 우리 꾸러기 여러분들은 레고를 이용해서 나만의 레-, 마리오 서킷을 집에서 만들어서 이렇게 실제 마리오 카트를 즐길 수 있는 재미난 제품이 닌텐도로 출시했다고 합니다. 오, 괜찮은데요? 아, 근데 말이야, 이 마리오 카트 나를 과연 이길 자가 지금 아직 없는 것 같아. 제 꾸삐가 최강인 것 같은데?
아니, 꾸삐님, 이게 뭐예요, 이게. 에이, 이 정도면은 무면허인 저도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도전을 신청합니다.
에?